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육백사십육 번째 잠언 십팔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라. 그가 높은 성벽같이 여기느니라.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얻고 지혜로운 자의 귀는 지식을 구하느니라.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 송사에서는 먼저 온 사람의 말이 바른 것 같으나 그의 상대자가 와서 밝히느니라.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분비장 같으니라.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가난한 자는 간절한 말로 구하여도 부자는 엄한 말로 대답하느니라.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형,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잠언 십팔 장 시 화목한 인간관계 함께 읽겠습니다. 외톨이는 자기 욕심대로 하고 미련한 자는 자기 주장만 하네. 다친 마음은 다툼을 부르고 다친 말은 매를 부르네. 남을 헐뜯는 말은 맛있는 반찬, 그 말은 뱃속 깊이 내려가네. 자기가 할 일에 게으르면 망하고 교만하면 파멸이 따르네. 선물은 앞길을 넓게 열어주고 높은 사람의 앞까지 인도하네. 원고의 말이 옳아 보여도 피고의 말까지 들어봐야 하네. 형제끼리 상한 감정을 풀려면 요새를 점령하기보다 더 어렵네. 친구가 많으면 피해볼 수 있어도 형제보다 가까운 친구도 있네. 잠언 십팔 장은 대인관계와 사회 속에서 화평과 조화를 이루는 자에게 대한 교훈이 나옵니다. 정상적이고 평화로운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추구해야 할 지혜로운 일과 피해야 할 미련한 일을 가르칩니다. 명철한 자의 삶과 미련한 자의 삶에 대한 이 말씀들, 우리의 생명을 풍성케 하는 지혜의 명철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명철함을 주시는데 이것은 참된 보화가 되고 영원한 재산이 됩니다. 일 절을 보면 미련한 자는 참 지혜를 배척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절에서는 자기의 의사만 드러내기를 기뻐합니다. 육 절에서 보면 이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킨다라고 또한 말씀합니다. 이렇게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이 되고 미련한 자의 입술은 자기의 영혼을 가두어 버리는 그물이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그 미련한 자의 입술은 자신의 영혼까지 파괴한다는 말씀이죠.
이렇게 미련과 지혜는 서로 다르고 서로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지혜로운 자가 미련한 자를 친구로 삼으면 반드시 해를 당하게 마련입니다. 남의 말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거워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하여 욕을 당하느니라 라는 말씀이 나오죠. 그 사람에 대해 직접 그 사연을 들어보기도 전에 그 사람에게 대하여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말하는 사람은 미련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나중에 그 일로 인하여 욕을 당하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서는 사람의 말은 입술에서 나오는 열매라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일 절에서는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만큼 혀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이죠. 사람이 혀를 바로 사용하면 자기도 살고 남도 살리게 되고, 혀를 잘못 사용하면 자기도 죽고 남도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분비장 같으니라. 분노하는 자와 화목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는 분노하는 일, 이것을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자기의 몸도 많이 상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화가 있으면 건강도 해치고 영혼도 해칩니다. 십사 절에 보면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심령이 상하면 그 심령을 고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심령이 상했다는 것은 분노했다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화를 내서 자신의 몸이 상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화를 내고 서로 싸우고 그런 가정은 참 불행한 일들, 서로에게 참 아픔을 주죠. 그래서 이십이 절에 보면 현명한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하나님께 은총을 얻는다라고 했습니다. 이 현명한 아내, 지혜로운 아내는 하는 말들이 상대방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상대방을 칭찬합니다. 그래서 이 지혜로운 아내의 그 말로 인해서 그 가정은 참 화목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황이 잘 풀려나가지 않을 때일수록 말을 더 조심해야 합니다. 평생 동안 우리가 습관화된 이 말을 바꾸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잘못된 그 언행을, 그 습관을 바꾸면 그의 인생은 행복한 인생으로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친구 관계에도 그렇다는 것이죠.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서로에게 큰 힘이 되는 친구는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런데 상대방을 헛듣고 상대방을 비방하는 그런 친구라면 만나면 얼마나 마음이 무겁고 또 마음이 상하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모든 관계는 말에서 시작됩니다. 언제나 긍정적인 말, 믿음의 말을 선포하십시오. 칭찬하십시오. 위로하십시오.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이 말에는 힘이 있고 상대방에게 또 본인에게도 큰 복이 됩니다. 우리의 화목한 인간관계에 이렇게 항상 우리의 말을 은혜로운 말, 축복의 말을 하셔서 모두가 함께 또한 자신이 항상 복을 받는 축복의 성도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잠언 십팔 장 함께 부릅니다. 외톨박이는 자기만 알고 바보는 자기 주장만 해. 어리석은 말 다툼의 원인 제 말로 매를 부르누나. 여호와 이름 견고한 망대 의인은 그리 달려가누나 주님의 보호 안전함 받아 주님께 찬양 드리누나. 덜 뜯는 말은 음식과 같아 뱃속 깊숙이 내려가네. 할 일 안 하면 가난해지고 교만은 파멸 가져오네. 여호와 이름 견고한 망대 의인은 그리 달려가누나 주님의 보호 안전함 받아 주님께 찬양 드리노나. 선물은 사람 마음 문 열고 높은 사람을 만나게 해. 토라진 친척 빗장 풀기는 성전명보다 더 어렵네. 여호와 이름 망대 의인은 그리 달려가누나 주님의 보완전한 받아 주님께 찬양 드리노나. 우리의 인간관계가 우리의 하는 말로 인하여 서로가 위로하고 사랑하고 유익한 삶을 살 수도 있고 상대방에게 큰 해를 끼칠 뿐 아니라 자신도 마음의 심령에 큰 고통을 당할 수 있다는 것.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의 입술에 하는 그 모든 그 말이 열매가 되어 돌아온다라는 것, 이것을 잘 마음에 새기고 항상 하는 말 우리가 조심스럽게 위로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며 살아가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전에 나와 주님을 믿고 따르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소원하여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현명하게 하시는 주여, 하나님, 우리는 현명하게 지혜롭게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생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체를 주신다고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지혜를 오늘도 사모합니다.
아버지 탐내지 아니하고 아버지 진실하고 신실하게 늘 항상 겸손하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겸손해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아버지 아니하고 하나님 되기를 원합니다.
미련한 자는 참 지혜를 배척한다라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미련하게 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지혜롭게 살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에 죽고 사는 것이 결국 우리의 말로 인하여 혀의 권세에 달려있음을 깨달아 항상 우리의 언행을 지혜롭고 현명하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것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자기가 어리석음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아버지 다가오고
우리의 심령이 상하는 것과 곤고한 것이며 서로에게 큰 우리의 상황이 어려울수록 우리의 말을 조심하고 서로에게 위로하고 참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주여, 아버지 어리석음을 아버지 용서하여 주시고 자비하여 주시고 또한 정말 아버지 하나님도 또 아버지 늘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한 아버지 또 아버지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바라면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주님 믿습니다.
많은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할렐루야.